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원가는 만 원 조금 넘고 팔가는 오천 원인 랜봉을 들고 왔어요. 일단은 포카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쿠키님 출처, 고구님 출처, 고구님 출처는 삼 차까지 거래 가능하시고요. 금강님 출처, 하와이님 출처, 영웅님 출처, 연희님 출처, 민지님 출처, 슈파님 출처, 제 출처, 방탄요원님, 아미스님, 호이님 공동 출처, 지니님 출처, 방탄요원님, 비니님 공동 출처, 비니님, 방탄요원님, 망구님 공동 출처, 방탄, 방탄신님, 녹차님 공동 출처, 흥님 출처 시리즈입니다. 마이 손대로 대여를 해놨고요. 레노버님 출처, 비니님 출처, 하와이님 출처, 흥님 출처, 금강님 출처, 모두 흥님 출처, 지니님, 아 이거, 이것도, 이것까지 흥님 출처고, 지니님 출처, 흑갱님 출처, 흥님 출처, 방탄요님 출처, 뾰롱님 출처, 뾰아님 출처, 계란찜님 출처, 그리고 이거는 그 연희님 출처고 민지님 출처예요. 마지막 둘 같은 경우는 가격을 아예 안 쳤고 아예 포카는 무중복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비원님 출처 떡마이 반권 들어가요. 경강님 출처 정사각 슬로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건 계란찜 출처로 알고 있는 일러스트 핀버튼 하나 들어갑니다. 이거가, 이거는 덤이고 지급해주시면 오천 원 정도의 덤이 더 들어갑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